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일월 십사일 말씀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사십사 장 삼십사 절까지 제법 긴 본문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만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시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우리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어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의 앞에 서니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야곱의 여정. 야곱은 아직도 배울 게 남아 있었습니다. 열두 명의 아들들과 손주들까지 보았는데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 위해서는 여전히 여전히 야곱에게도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곡식을 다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자꾸 망설입니다. 야곱이 망설이고 있는 거죠. 다른 아들까지 보냈다가 요셉처럼 잃어버릴까봐, 베냐민을 보냈다가 잃어버릴까봐 걱정이 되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몰고 가시는 거죠. 곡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러다가는 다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니 야곱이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거였죠. 십일 절. 그러므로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야곱이 소시적 버릇이 어디 가지 않습니다. 자기의 삶 가운데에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뭔가 잘못한 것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형과도 해결하려고 할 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하시죠? 예물들을 먼저 보냅니다. 그 예물들을 받고 마음이 좀 풀어질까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 풀어주면 좀 이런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인간적인 계산이 깔려있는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절의 돈을 가지고 가라. 그 전에 가서 양식을 가지고 왔을 때 돈이 그대로 있었으니 무슨 문제가 있어서 잡혀갈지도 모른다. 그러니 두 배로 가지고 가서 그것까지도 다, 잘못되면 그것까지도 다 페이백하고 가지고 오너라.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게 믿음의 결단이 아니라, 아, 잃게 되면 잃으면 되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자포자기해서 등 떠밀리다시피 하는 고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한번 믿어보자 라는 느낌이 저한테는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해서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부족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훈련시키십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인간적인 방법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힘든 과정이지만 이 힘든 과정의 끝에는 다시 한번 사랑하는 아들, 잃은 줄 알았던 그 아들을 만나는 기쁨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야곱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놀라운 일을 행하고 있으셨습니다. 그 놀라운 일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힘들다고 해서 거기에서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다리며 하나님 또 이번에는 어떻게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까? 모든 것을 놓고 붙잡아야 하는 것 한 가지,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배워야 할 것이 있는 야곱의 삶을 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여전히 배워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깨달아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 삶의 소중한 것들을 놓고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하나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음을, 다른 길이 없음을 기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선한 행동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또 시원하게 하는 하나님의 온도로 맞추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온도교회 오늘도 샬롬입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릴 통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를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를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